용생! 안녕하십니까. 소리를 파는 릴수리공 용스커버리지 용스입니다. 오늘은 어떤 일이냐, 도요 코바 이번에 새로 나온 거죠? 새로 나온 건데 나한테 계속 물어보시는 분이 있어서 난 몰라, 뭐 보질 못했는데 드디어 왔습니다. 도요릴은 가격이 정찰제예요. 아무리 눈 씻고 싼 데 찾아보셔도 없습니다. 예, 아무거나 사시면 돼요. 비싸게 파시는 것만 아니면 됩니다. 아셨죠? 코바 사 블랙 deep spool 기본 더블 핸들 딱 있어요. 코바 요거죠, 요거 요거. 디자인은 진짜 깔끔하게 나왔. 간지나죠. 코바 사 블랙, 진화의 한계를 넘어서다. 음, 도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기대를 하셨어요. 이거 많이 기대. 어, 리뷰가 하나가 있네요. 리뷰. 제품 만족하고 다 좋은데 다양한 마켓에서 로드나리를 구매 원하는데 웜 한 봉지 상품도 없다는 게 깜짝 놀랐네. 음, 코바 사 블랙 디자인이 이렇게 생겼어요. 제가 실물 보여드릴게요. 캐스팅 파워에 따른 가변 제어를 실현시키는 오 파라맥 아이티비 시스템, 최적의 캐스팅을 위한 엑스디씨 two step line guide. Line guide? 아, 한층 더 진화한 성능을 보이는 이천이십삼 도요 flagship bait caster. Bait casting. 기어비는 오 점 육 대 일, 육 점 팔 대 일, 칠 점 오 대 일. 라인 회수량 핸들 회전에 오 점 육 대 일은 오십삼 센티미터, 육 점 팔 대 일은 육십사 센티미터, 칠 점 오 대 일은 칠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네요. 무게는 백팔십 그램. 아우, 많이 가벼워요. 드래그력 육 킬로그램. 자, 권사량을 보자. Finesse용이 있고 super finesse용이 있고요. Shallow spool이 finesse용이 있고요. Deep spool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거의 deep spool을 많이 쓰시겠죠? 팔 엘비가 백사십구 야드 이백삼십칠 미터가 감킨다. 바다 낚시를 하시는 분이니까 만약에 바다에서 썼을 때 이 호가 백삼십칠 정도 감키네요. 그러면 일 호는 삼백 미터 무난히 감킬 것 같습니다. 일단 그렇다 쳐. 파라맥 아이티비 시스템이 뭐냐? 특허 진행 중이래. 아직 특허는 안 났다. 파라맥 아이티비 시스템은 캐스팅 시 비자성체가 관성에 의해 가변으로 작동하면서 마그네틱가 평행하게 움직이며 제동을 하는 브레이크 시스템입니다. 본 브레이크 시스템은 부드러운 피칭과 가벼운 로우 캐스팅에서 백래시를 최소화하여 캐스팅 비거리를 향상시켜줍니다. 그럼 finesse 낚시하시는 분들도 괜찮겠네. 예. 사실은 도요릴은 어, 배스 낚시나 캐스팅 낚시에 좀 특화가 돼 있어요. 엑스디씨는 뭐냐? 이건 특허 등록이 됐다. 특허 등록이 됐다. 이거는 크기가 서로 다른 두 개의 라인 가이드를 적용한 two-step line guide 시스템으로 라인 방출 시 라인 가이드의 마찰을 줄여준다. 오케이. 인체 고강적 커버 디자인 오케이 통과하고, 드랙 클릭음이 있고요. 드래그음이 있고요. 일체형 고강 어, 알루미늄 프레임에 티타늄 코팅 커버, 티타늄으로 코팅을 했다는 커버죠. 예, 바디나 고강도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했다. 부식 차단 볼베어링. 볼베어링은 베이트릴에서 가장 예민하고 중요합니다. 특히 바다용 릴은 염수에 직접 노출되므로 부식에 취약합니다. 볼베어링이 부식되는 것을 차단하고 내구성을 높이기 위해 부식 차단용 볼베어링 에이씨비를 사용했습니다. 이게 뭐 큰 의미 없어요. 여러분들이 좀 싸구려를 쓰시더라도 세척하고 건조만 잘해주시면 괜찮습니다. 스피드 노트. 라인을 감을 때 기존 스풀보다 빠르고 쉽게 매듭, 어? 라인을 감을 때 스풀보다 빠르고 쉽게 매듭 처리가 가능해요. 매듭이 스풀 안쪽에 되어 있어. 아, 이거 특허 진행 중이네. 이게 뭔 소린가 하니까 라인 처음 감을 때 얘기하는 거다. 그죠? 라인을 합사를 처음 감을 때 얘기하는 거죠. 라인 메모리 이거 있고요. 예, 이건 특허 등록이 되어 있고, 훅 홀더 있고요. 예, 요거는 뭐 이제 어, 도유에서 특허를 많이 내놓은 거죠. 어, 알루미늄 핸들 노브 있고, 클릭음 mechanical, 어, 어, mechanical breaker도 이제 클릭음이 들어가 있다. 음. 박스에 동봉된 제품 특징 설명서를 참조하시면 더욱 자세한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하게 보고 싶으면 사라는 거지. 머신 컷, 어, 여러분들은 요 핸들을 선택하시면 되겠네요. 머신 컷 핸들. 요 핸들 이쁘게 잘 나왔더라고. 어우, flat machine cut 알루미늄 더블, 더블 파워 핸들도 있다. 요것도 괜찮네요. 백이십 밀리미터. 여러분 백이십 밀리미터 자주 잘 사용하시니까 백이십 밀리미터 쓰셔도 될 것 같고. 음. 근데 비싸. 핸들이 비싸. 어, 비싸. 오케이, 여기까지. 어때요? 여러분들 딱 호감이 가요? 근데 가격이 삼십구만 원이다. 너무 비싸다 라는 생각이 살짝 들죠. 너무 비싸다라는 살, 생각이. 이거를 여러분들이 많이 그 기다리셨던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러면서 나한테 계속 물어본 사람들 되게 많았어. 어때요? 어때? 어땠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나도 보질 못했는데. 보면은 요렇게 생겼지. 카바가. 카바 깔끔하죠. 요거를 갖고 오시면서 궁금했던 게 코바 쓰리와 지금 어느 정도 비교가 되냐, 성능이 어느 정도 좋아졌냐, 어, 한번 같이 보자. 나 방송에 한번 보자 그러고 놓고 가라 그랬어요. 어, 블랙, 어, 레인보우 색상도 나오나 보네. 어, 이거는 지금 블랙이고요. 엘에이치 아파트 좌핸들이고요. 오 점 육 대 일, 볼베어링 십 플러스 일이고요. 드랙, 드랙력이 육 킬로그램 이렇게 써있는, 어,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딱 박스를 까보면, 야, 영롱하다. 영롱해. 보여줘. 줌 한번 당겨줘. 줌. 영롱하죠?
디자인은 일단 뭐 뺄 수가 없다. 이거 디자인은 디자인은 여러분들 와, 야, 디자인은 뭐 어마어마하네요. 네. 가볍고, 요 밑에 까보면은 어, 릴 파우치하고 오일하고 설명서가 들어있고 보증서하고 이렇게 그런 거죠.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릴링감은 어, 코바 쓰리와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릴링감은 어, 그냥 도요릴이다 라고 딱 보여요. 라이거나 코바 쓰리나 어, 거의 뭐 큰 차이가 없는 그런 릴링감입니다. 그리고 선발 누르면 요, 요 퀵 레버가 있네요. 퀵 레버가 좀 편하죠. 요거 누르면 되니까. 어, 요거 누르면 어, 요 누르면 선발 올라오는 거. 요 퀵 레버. 요, 요건 진짜 편해요. 담배 피고 뭐 한 손으로 뭐 할 때 이거 편해요. 이렇게. 음, 그, 그렇고 어, 요거 mechanical 클릭음이 있고요. 그냥 도요릴이네요. 음, 도요릴이에요. 드래그음 들려드리면 도요, 어, 네. 그리고 신기한 거, level winder의 방출을 원활하기 위해서 만들었다 했잖아요. 여긴 똑같이 보이죠? 똑같이 보이는데 이 안쪽에 보면은 군역이 하나가 더 있어요. 여기 딱 보면 level winder 군역을 잘 보세요. 기가 막히다 이거. 은색이죠? 보이세요? 링이 두 개로 되어 있는 거. 요 level winder 안쪽에 요 보시면 은색깔으로 링이 돼 있죠. 그쵸? 은색깔로 링이 돼 있죠. 그리고 바깥에는 금색이죠. 그래서 level winder를 군역을 두 개를 만들어 놨다. 두 개가 아니고 이제 더블로 만들어 놨다. 그래서 캐스팅의 성능을 어, 좋게 만들어주는 그, 오, 피아이티비라고 써있네요. 배열이 반대로 돼 있네요. 예, 맥브레이크인데요. 배열이, 마그네틱 배열이 옆으로 서 있어요. 원래는 보면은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부채꼴로 붙여 있잖아요. 와이파이처럼. 근데 맥브레이크가 어, 양쪽 동그란 원통의 반대쪽으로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약간 이 자성을 만들어주는 방식이 다른 방식이네요. 이게 반대로 서 있으니까 스풀이 이만큼 나와 있는 거예요. 예, 마주보고 있는 게 아니고. 그래서 이게 끼면 자, 어, 이렇게 자성이 발생된다. 한번 제가 분해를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어, 점검창, 점검창을 이렇게 풀어주면 도요릴은 이게 다 있죠. 이렇게 해서 어, 뭐 확인을 할 수 있고, 그 구리스가 어느 정도 메인 기어가, 메인 기어가 딱 보이는 점검창이에요. 어, 메인 기어 위치가 살짝 바깥으로 빠져있네. 이렇게 보이긴 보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쪽에서 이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점검창이에요. 약간 바디가 컴팩트해졌다라는 게 느껴요. 왜냐면 이쪽에서 이쪽 볼트를 풀을 때 얘가 거의 간섭이 안 되거든요. 근데 지금 이 녀석이 간섭이 되고, 지금 중요한 거는 이것을 얘가 조절할 수 있기 편하게 완전 바깥으로 노출이 돼 있어요. 이게. 그리고 웜 기어를 청소할 수 있게끔이 상당히 잘 돼 있네요. 여러분들 유지관리 하시기는 편할 것 같은 릴이에요. 핸들은 십 밀리미터 너트. 이 내부가 이렇게 코팅이 돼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 도금이네. 그리고 금속이네요. 알루미늄 가공은 아니고 알루미늄 사출이네요. 어, 탭을 낸 거라서 이거는 여러분들 풀렀다 조였다 할 때 어, 가는 나사로는 돼 있지만 살짝 하셔야 돼요. 이거는 야만하기 쉽습니다. 과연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런 극적인 코바 쓰리와 변한 점은? 코바 쓰리와 가장, 어, 다른 점, 코바 쓰리보다 가장, 어, 드러나는 점 뭐냐? 아이티비 시스템. 무슨 말이냐? 어, 캐스팅 능력. 코바 쓰리보다는 캐스팅은 더 좋을지는 모르겠어요. 이 아이티비 시스템과, 어, level winder의 군역 두 개 만들어 놓은 거 더블로, 그게, 어, 캐스팅 능력에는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 외의 것은 동일합니다. 디자인만 바뀌었다라고 보여지네요. 어, 또 한 가지는 조심스럽게 말씀드립니다. 메인 기어가, 어, 코바와 호환이 될 것 같다 라는 느낌. 그리고 좀 요, 요거를 왜 자꾸 이렇게 이거를 카본으로 좀 바꿔주면 상당히 좋을 텐데 별거 아닌데 카본으로 제가 바꿔드릴게요. 이거는 카본으로 바꿔주면서, 음, 그래요. 지금 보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뭔가 극적인 변화는 없어요. 바다의 선상에서 쓰는 여러분들이 장르에서는 크게 와 할 만한 뭐 극적인 건 안 보입니다. 그냥 코바 쓰리와 거의 동일한 구조와 동일한 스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도요가 디자인 쪽으로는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도요가 캐스팅 민물 쪽이나 배스 낚시하는 캐스팅이나 이런 쪽에는 신경을 계속 쓰고 있다. 디자인 쪽으로는. 조립을 해버려. 조립을 해버려. 자, 튜닝한 거 쓰리 톤 한번 들어볼까요? 조금 깔끔하고, 예, 쓰리, 투, 원, 매미. 어, 소리가 좀 맑아졌죠?
아까랑 소리가 좀 다른 거 느껴져요? 음 들려드리면. 하여튼 그래요. 많이 기대하시는 분들 있었는데 제가 잘 리뷰를 해드렸나 잘 모르겠네. 야, 이렇게 이렇게 코팅하기 쉽지 않거든. 이거 반짝반짝한 거. 저는 내일 아홉 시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코바 사, 신형 코바 사에 대해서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 문의 남겨주시고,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용생!